5월의 설교 주제는 세상이 막을 수 없는 복음입니다. 오늘은 성령으로 일하는 전도자, 둘째 주에는 고난을 이기는 복음의 능력, 셋째 주에는 막을 수 없는 복음, 넷째 주에는 가둘 수 없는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2000년 교회사는 박해와 고난의 역사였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복음은 성경의 약속대로 땅끝을 향해 쉼없이 전진했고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성령을 받은 전도자들이 복음을 들고 나아갈 때 그 무엇도 전도자의 걸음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복음은 세상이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본문을 통해 말씀해 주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40일 동안 제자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은 40일 동안 어떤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을까요? 우리 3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신구약을 관통하는 성경의 주제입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의 저자는 사도 누가이죠. 누가는 누가복음에서 하나님의 나라라는 표현을 32회, 사도행전은 6회나 기록하고 표현하였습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구약의 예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는 믿는 성도들이 복음 전파를 통해 이 땅에서 자라나며 나중에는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고난받기 전에도 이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많이 가르치셨습니다. 하지만 믿음이 연약했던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지금에서야 비로소 진정한 의미를 조금씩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 말씀을 들었어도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 사는 일에 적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을 들어도 세상적으로 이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가 안정되고 경기가 좋아져서 지금보다 더 잘 사는 나라로 이해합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이 세상의 왕이 되시고 자신들도 낮은 신분에서 높은 신분으로 바뀔 수 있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이 사실을 너무 잘 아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무엇을 기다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까? 4절과 5절 말씀을 보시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무엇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 성령을 기다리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은 삼위일체 중 한 분이시기에 우리는 성령을 가리켜 성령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은 세상 왕들의 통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백성들은 성령 세례를 받는 새 시대의 새 백성들입니다. 새 시대의 새 백성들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바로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의 새 시대 새 백성들입니다. 그로 인해 성도들은 하나님의 일을 능력으로 감당하기 위해서는 바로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성령 세례를 받는 성도만이 성령의 인도하심대로 하나님의 일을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은 성도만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할 수 있습니다. 복음 전파는 사람의 능력으로 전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전할 수는 있지요. 그런데 오래 가지는 못합니다. 한두 번 전하다가 지쳐서 금방 포기하고 맙니다. 왜요? 믿음이 없기 때문이죠. 자신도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했는데 어떻게 생명을 살리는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거듭난 성도들을 성령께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야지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 때문에 제자들은 복음 전파 사역 이전에 복음 전파 사역을 주도하실 성령의 임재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이 사실은 사역과 삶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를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 고백하면서도 자기 주도적인 삶을 꾸려나갈 때가 많습니다.
주님을 믿기 전에는 자신의 힘과 재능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은 후에는 주님께서 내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시도록 맡겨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세상을 낙심하지 않고 능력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세상과 사단과의 싸움에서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성령 받기 전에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그러니까 자신들의 목숨을 노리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본거지요, 주님을 죽인 도시였습니다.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은 평안의 장소가 아닌 무서움과 두려움을 주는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부터 한시라도 빨리 떠나기를 원했겠죠. 그러나 주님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그곳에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복음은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하고 복음을 전하려면 성령의 권능을 얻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권능을 얻어야 세상에서 도피하지 않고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습니다. 주님의 명령에 고난의 현장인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성령 받은 성도는 120명에 불과했습니다. 고난을 피하여 예루살렘을 떠난 사람들은 성령의 권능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령의 임재를 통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한 성도들입니다. 그 성령님은 우리 안에 항상 함께 계십니다. 성령께서는 고난을 회피하지 않고 주님과 교회를 위하여 충성하려는 성도들에게 권세와 능력을 주십니다. 그 권세와 능력으로 고난의 상황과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렇다면 성령이 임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우리 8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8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령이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됩니다. 성령이 임하셔서 우리에게 주실 권능은 복음 증거자에게 꼭 필요한 능력입니다. 우리는 이 권능을 힘입어 땅끝까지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말씀은 명령 이전에 선언이자 약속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제자들은 주님과 복음을 교회를 통해 온 민족에게 전파하는 일을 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자기들의 사명에는 관심도 없이 오직 주님의 종말 때에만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결국 제자들의 신앙은 주님께서 부활하시기 이전이나 후나 크게 달라진 것이 없었다는 것이죠. 주님의 재림으로 이루어질 하나님의 종말은 우리 신앙에 매우 중요한 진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재림의 때를 늘 사모하고 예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종말의 때에 대한 믿음과 관심은 성도로 하여금 주님께 더욱 충성케 하고 교회가 이 세상에 물들지 않게 합니다. 그러나 오직 종말의 때와 시기에만 신앙의 초점을 맞추는 것은 오히려 신앙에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주님의 재림의 시기에만 지나친 관심을 지닌 사람은 바른 신앙을 살지 못합니다. 현실과 선한 싸움도 도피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한 곳에 기도만 하고 있다가 주님이 오시면 맞이하겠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한 사이비 교주들이 그렇게 유혹하여 개인과 가정을 파탄시키기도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수님 자신도 언제 다시 세상에 올지 모른다고 말씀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마가복음 13장 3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천지를 창조하실 때를 우리가 알 수 없듯이 그 창조하신 것들을 완전히 새롭게 하시는 종말 때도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구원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보장받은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늘 재림하셔도 또 1000년 후에 재림하셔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나가는 것은 아무런 영향을 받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종말에 늘 관심을 가져야 하지만 오늘 자기 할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는 명령을 지키려면 선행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 모든 것을 초월하는 의식을 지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세 가지 초월하는 의식을 지녀야 하는데, 첫째로 원수를 미워하는 인간의 본성을 초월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보면 주님은 우선 예루살렘에서부터 주님의 증인 사역을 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요, 예루살렘은 제자들에게 원수의 도시입니다.
주님과 제자들을 적대시하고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원수들이 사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원수 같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니 인간의 본성으로는 도저히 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제자들은 120명과 성도들을 포함하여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예루살렘에서부터 복음을 전했습니다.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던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전했습니다. 이렇게 제자들을 포함한 120명의 성도들은 인간의 본성을 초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주님의 증인이 되려면 원수 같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물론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들에게는 원수 같은 사람들이 없겠죠. 그런데 대부분 원수는 우리와 가장 가까운 사람 중에 있습니다. 멀리 있는 사람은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원수가 될 수가 없어요. 자, 우리나라가 원수라고 생각하는 나라는 일본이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예전에 우리나라를 거의 36년간 정복하고 압제하며 지금까지도 독도를 자기 땅으로 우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원수 같은 나라도 개인적으로 일본 사람과 친하게 지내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나라와 정치적으로는 원수일지 몰라도 개인적으로는 원수가 아닙니다. 그 이유는 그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되어지는데요. 정말 원수는 나하고 같이 있습니다. 저 화상, 저 왼수 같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남편일 수도, 아내일 수도, 아니면 자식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가까운 친인척, 그리고 이웃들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속을 뒤집어 놓는 원수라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가족이며 이웃 사촌이라는 것이죠. 그들에게 사랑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증인의 자세입니다. 둘째로 지역 감정을 초월해야 합니다. 주님은 사마리아에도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스라엘과 같은 사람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에게는 이방인들이고 개로 여겨졌던 존재들이었습니다. 구약시대 앗수르 왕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온갖 이방 민족들을 옮겨와 살게 만든 곳이 사마리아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볼 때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방인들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먼 길을 돌아가도 부정해질까봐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면 모든 지역 감정을 초월해야만 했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정치적으로 지역 감정이 좋지 않은 지역들이 있지 않습니까? 또한 지역마다 텃세가 있습니다. 지금은 그나마 좋아졌는데 예전에는 텃세가 심해서 옛날 어르신 목회자들은요, 자신들이 살고 있는 지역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했다고 합니다. 저는 고향이 충남 당진이에요. 혹시 고향이 충남 당진이신 분 있습니까? 없어서 다행이네요. 충주에 작년에 이사 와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 충주에도 텃세가 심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 이러한 감정은 지역 주민들은 잘 모르고 외부에서 온 사람들은 잘 느낀다는 점이죠. 이것은 어디 가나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서울에 사나 경기도에 사나 충청도에 사나 전라도에 사나 경상도에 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최근에 어느 분들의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충주로 10년 전에 이사를 와서 살고 있고 어느 분은 30년 전에 살아도 이방인처럼 느껴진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물론 다 그렇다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교회는 이러한 지역 감정과 텃세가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성령을 받은 성도들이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듯이 우리는 지역 감정을 버리고 모든 사람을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해 주어야 하고 받아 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편견과 사상을 초월해야 합니다. 주님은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 사역을 감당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땅끝이라는 말은 전 세계를 의미하는 말이죠. 당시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제외한 이방 세계는 하나님께 저주받는 곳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하나님도 율법도 알지 못하고 온갖 우상을 섬기고 제약이 많은 세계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유대 랍비들은 이방인들을 지옥의 땔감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라고 가르쳤습니다. 얼마나 무섭고 인격 모독적인 말입니까? 당시 사회에서 존경받는 선생들이 이런 말을 가르치고 있으니 얼마나 많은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어떻게 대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과 혼인은 물론 한자리에서 식사하는 일도 대화하는 것도 더러운 일로 여겼습니다. 그로 인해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되려면 그런 편견과 인간의 모든 사상을 초월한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제자들과 성도들은 모든 편견을 또한 사상을 초월하여 세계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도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다문화 사람들과 가난한 나라의 복음을 전할 때 편견과 사상을 버려야 합니다. 주님 안에서 형제 자매이며 한 가족으로 살아가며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주님의 증인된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증인으로 복음을 전할 때 원칙이 있는데요. 가장 가까운 곳에서부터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원칙이 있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으로부터 땅끝까지 순차적으로 영역을 확장해 가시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실제로 복음은요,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점차 먼 곳으로 확장되어 갔죠. 이처럼 복음은 가장 가까운 곳에서부터 시작하여 먼 곳으로 증거되는 것이 바른 원칙입니다. 자신의 주변 사람은 외면한 채 별로 상관도 없는 사람들에게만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것은 원칙에서 벗어난 일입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은 중요하고 먼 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것은 그보다 덜 중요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러나 순서에는 가장 가까운 곳에서부터 먼 곳까지 옮겨가는 것이 옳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도 동족인 유대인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우리도 이 원칙을 따라야 합니다. 우선적으로 자기 가족, 자기 친척과 친구들, 그리고 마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자기 가족과 친척들 그리고 이웃과 친구들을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자, 오늘은 어린이 주일로 지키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자녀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강하니까, 학교 잘 다니고 있으니까, 직장생활 잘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만 하고 아무렇지도 않다고 생각한다면 정말 자기 자녀들을 사랑하고 있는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회개하셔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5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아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하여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사도 바울은 자기 친족, 특히 가족을 돌아보지 않는 사람은 믿음을 배반한 사람, 불신자보다 더 악한 사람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돌아본다는 것은요, 단지 물질적인 필요에만 채워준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가족과 친족을 진정으로 사랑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들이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하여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주고 모든 좋은 것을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마땅히 자신에게 있는 가장 좋은 것, 즉 복음을 자신과 가족, 이웃과 친구들에게 먼저 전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땅끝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선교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복음 사역의 장벽 앞에 좌절하고 있는 우리가 기억해야 할 말씀입니다. 세상의 장벽을 깨고 복음 증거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다만 우리의 몫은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에 충성하는 일뿐입니다. 만약 주님의 명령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충성으로 이 일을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11절 말씀을 보시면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말씀해 주십니다. 40일 동안 말씀을 마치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셨을 때 제자들은 자세히 하늘만 쳐다보고 있었다는 것이죠. 제자들은 주님께서 자기를 떠나 하늘로 올라가신 것을 한편으로는 신기하고 놀라운 마음으로, 또 한편으로는 자신들만 남는 것에 대한 두려운 마음으로 지켜보았습니다. 이때 두 천사가 나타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라고 책망하였습니다. 이 천사들은 막달라 마리아 등 여인들이 주님의 무덤을 찾아갔을 때 나타나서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라고 책망도 했습니다. 천사들은 이제 하늘로 떠나가신 주님을 대신하여 주님의 뜻을 제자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제자들을 가리켜 갈릴리 사람들아 라고 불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천사들이 사도들아 라고 부르지 않았다는 것에 주목해야 합니다. 천사들이 왜 그렇게 제자들을 불렀을까요? 주님이 명령하신 일을 할 생각은 없고 하늘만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제자들은 서서 계속 하늘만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기에 천사를 통한 주님의 책망을 듣게 되었다는 것이죠. 천사들이 제자들을 갈릴리 사람들아 라고 부른 것은 너희는 아직 사도의 자격이 없다, 어부와 세리에 불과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우리 중에도 하늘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늘만 바라보고 산다는 것은 현실에서 자기의 의무는 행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만 고대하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또 기도만 하고 주님의 계명을 실천하지 않는 것도 노력하지 않고 하늘의 복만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영혼의 눈은 하늘을 향해 열려 있어야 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하늘의 진리와 하늘에 계신 주님께 우리의 영혼의 눈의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영혼이 세상과 사단의 유혹에 물들지 않고 주님과 거룩한 교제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가 행해야 할 일들도 열심히 해야 합니다. 교회의 직분과 가정과 사회에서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선한 일도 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지니고 살지만 오늘 내가 주님께 받은 사명도 충실히 감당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기대하고 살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일에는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바른 신앙생활입니다. 사명은 감당 안 하고 하늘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은 기복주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진정한 신앙은 눈과 입으로만 하늘에 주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사명을 감당할 때 진정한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따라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최선을 다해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